안녕하세요, 일조남입니다. 전 지금 배가 고파서 라면을 하나 끓여 먹으려고 합니다. 요 남자라면. 지금 이렇게 물이 끓고 있습니다. 오, 쉣! 아, 안녕하세요. 라면을 다 끓였습니다. 라면을 이렇게 끓였고요. 여기 이제 먹다 남은 김치 이렇게 있습니다. 그리고 사실 라면만 있는 게 아닙니다. 여기 햇반, 여기 어묵볶음, 오징어 젓갈이랑 같이 먹어보겠습니다. 일단 이 젓갈이랑 밥이랑 밥이랑 해서 딱 해서 음, 음. 제가 거의 열두 시간, 거의 열두 시간 공복이라 배가 많이 고픕니다. 음. 먹다 남은 비비고 김치. 어? 엄청 신김치 됐다. 와. 그 다음에 오뎅. 음, 딱 밥 반찬인데? 제가 이제 방금까지 유튜브 편집을 하다가 배가 고파가지고 지금 라면을 먹고 있는데, 저는 솔직히 계속 라면만 먹어도 행복할 것 같아요. 왜 행복하냐면, 일단 한 젓가락 먼저 해보고, 왜 내가 라면만 먹어도 행복하냐면 어차피 나는 오 년 뒤에 백억 부자가 돼 있을 거니까. 그리고 그 뒤에 머지않아 일조 부자가 될 남자니까. 그러니까 이거죠. 어차피 오 년 뒤, 십 년 뒤에는 뭐 사십만 원짜리, 오십만 원짜리 오마카세, 뭐 최고급 정식 이런 거 실컷 먹을 거 아니야. 진짜 진짜 실컷 먹을 거 아니야. 그러니까 지금은 라면을 먹어도 괜찮다는 거죠. 요즘 말로 하면 오히려 좋아. 음, 오히려 좋은 거지. 왜냐면 나중에는, 와, 나중에는 이 라면 먹고 싶어도 못 먹을 거 아니야. 왜냐면 맨날 어? 비싼 거 먹어야 되고 오마카세 먹어야 되고 막 스테이크 먹어야 되고 그럴 거 아니야. 그럼 지금 라면 먹는 거는 아주 행복하다. 왜냐? 나중에 라면을 먹고 싶어도 먹지 못하니까. 물론 진짜 뭐 매일 라면만 먹으면 어떻게 행복하겠습니까? 사람이 밥도 먹고 빵도 먹고 고기도 먹고 해야 되겠지만, 어차피 몇 년 뒤에 뭐 질리도록 좋은 거 많이 먹을 거니까. 뭐 그, 그것도 그렇고, 어쨌든 지금 이렇게 먹을 수 있는 것 자체가 감사함을 느껴야죠. 행복하고. 어차피 나중에 어? 좋은 거 많이 먹을 거니까. 아, 지금 라면을 먹는 것도 행복하다. 아, 좋아. 그리고 지금 사는 것도 마찬가지고. 어차피 뭐 오 년 뒤 혹은 십 년 뒤에 어차피 나는 나중에 다른 곳, 좋은 곳에 살, 살겠지. 그러니까 지금 내 동네를 사랑하는 거야. 지금 돈이 없는 거는 내가 지금 스물다섯 살이니까 딱 한 오 년 뒤에 백억 부자가 돼. 그러면은 백 살까지 산다고 쳤을 때 서른부터 칠십, 백까지 딱 칠십 년 남았거든요. 그러니까 삼십 년 라면 먹고 삼십 년 가난한 데 동네에 살고 좋지 않은 집에 살아도 나머지 칠십 년 좋은 거 먹고 좋은 데 살고 좋은 집에 살 거기 때문에 아, 오히려 좋다. 일단 중요한 건 남과 비교를 하면 안 돼. 집에서 라면 먹고 있다가 이렇게 인스타 이렇게 넘기면서 봤는데, 어? 내 친구 수진이 이년은 오마카세 갔네? 내 친구 태호는 어? 외국 가서 뭐 맛있는 거 먹고 있네? 난 지금 라면 처먹고 있네. 아, 족같아, 짜증나. 나는 왜 이렇게 불행한 거야? 가 아니라, 그렇게 되면 이제 인생이 불행해지는 거죠. 자기가 주어진 거에 감사함을 못 느끼고 그냥 묵묵하게 내 목표, 내 꿈을 향해 그냥 나아간다. 수진이가 어떻게 살든 태호가 어떻게 살든 내가 지금 라면을 먹든 걔네가 지금 뭐 오마카세를 먹든 비교하지 말고 내 꿈, 내 목표를 향해 달려가다 보면은 언젠간 그런 거는 전혀 신경도 안 쓸 만한 사람이 되어 있다. 그러니까 요즘은 너무 너무 좀 비교를 많이 하는 것 같아. 물론 사실 저도 좀 그런 마음이 있습니다. 왜냐면 저도 이제 인스타, 아, 밥, 밥 먹는 도중인데 인스타를 보다 보면은 이게 릴스를 보다 보면 이제 막 사업 이런 걸 하는 친구들이 많더라고요. 막 자기만의 이제 비즈니스 구조를 짠 친구들, 그런 걸 이제 자기 인스타에 올리고 하는데, 제가 지금 스물다섯인데 저랑 비슷하거나 혹은 저보다 어린데도 불구하고 벌써 막 이만큼 이뤘어. 그런 거 보면은 와, 막 저도 난 지금까지 뭐 했지? 난 지금 뭐 하고 있지? 나도 지금 저거 해야 될 것 같은데? 라는 막 착각이 듭니다. 막 그런 좋지 않은 마음도 들고. 하지만 정신 차리고 보면은 내가 지금 나아가야 되는 내 진짜 꿈, 내 목표를 향해 나아가는 거지, 막 그 사람들이 이거 한다고 해서 막, 아, 나도 해야겠다라서 하는 게 아니라 그냥 지금 나한테 그게 진짜 필요하면 하는 거고, 내 스스로한테 질문을 했을 때 필요하지 않다 그러면은 그건 안 하는 거죠. 물론 보고 배울 건 배우고 비교하면 안 돼. 나도 마찬가지야. 어쨌든 꿈을 가지고 살아가고 뭐 그런 사람은 뭐 남이 어떻게 살든 그게 무슨 상관이 있겠습니까? 내가 지금 뭘 먹든.
내가 느끼기에 하루하루 발전하고 있고 어제 나보다 오늘 더 성장했으면은 그게 행복한 거죠. 그걸 라면만 먹어도 좋은 거고. 근데 실제로 라면만 먹으면 안, 되, 안 되죠. 건강이 안 좋으니까. 저도 얼마 전에 저 볶음 만들겠다고 해가지고 라면 이런 것도 이제 끊어야 되는데, 어릴 때부터 워낙 라면 먹던 습관이 바뀌어, 바뀌다 보니까, 와, 근데 오징어 젓갈 진짜 맛있네. 와, 이거 엄청 크다. 그래가지고 이제 제 <clears throat> 이 영상의 요지는 꿈을 가지고 살아가는 우리 여러분들, 이제 자기 방에서 라면 끓여 먹고 막 유튜브 켜놓고 막, 막 몇십만 원짜리 오마카세 먹으라고 막 그런 영상 보면서 대리만족하면서 뭐 그럴 텐데, 아니 씨발 지금 라면 처먹고 있는데 왜 저 사람은 저걸 먹고 있지? 아 짜증나, 화나, 하, 내 처지가 너무 처량해, 처량해가 아니라 오케이, 나도 몇 년 뒤에 저거 먹는다. 솔직히 그거 뭐 한 삼사십만 원? 뭐 일반 서민들도 뭐 그 정도 내고 그냥 먹을 수 있어. 하지만 그거를 아무렇지 않게 자주 먹을 수 있는 그런 사람이 되자라는 거죠. 아, 잘 먹다. 아, 배부르다. 그 다음에 이제 마무리 제로파인 치얼스. 와, 후. 이게 인생이에요. 이게 행복. 아무튼 우리 모두 최고급 오마카세를 정말 마음껏 뭐 돈 걱정하지 않고 뭐 매끼 먹을 수 있는 사람이 됩시다. 안녕. 오늘 영상도 이만. 일조부자가 될 남자 일조남이었습니다.